뭐야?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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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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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텐션 올리고 갑니다.
As for this area, there seems to be a locked door with a keypad. I'm sure you'll figure it out. I'll see you around soon. Good luck.
Good luck. 아, 조각을 찾아야 되는구나. 비밀번호 같은 건가? 2개, 3개, 4개, 5개. 어이씨. 5개, 6개. 끝. 비밀번호 0911. 너무 어두운데. 아까 그 토끼다. 누구세요? 어이! Hi? 왜? 왜? 어! 어. 어디 갔어? 어.
뭐, 제가 할머니인가? 저게 피다. 누가 맞아 죽었구나. 뭐야? 뭐야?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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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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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씨, 갑자기 뛰어오네.
James. I hope you're okay. That looked like it probably hurt. Good monologue up. Find more about your past, and one last thing. Good luck.
아까 할머니랑 형제? 형제 이름에 P7이 돼 있었거든? 둘이 죽은 거 같은데? 내가 보기에. 아까 그 막 맞고 맞아서 피 흘리던 사람이 할머니인가? 그런 거 같은데? 누군가가 할머니랑 죽였나봐.
뭐야? 다 똑같은 그림들이야?
In other news, last weekend, a brutal crime was committed in a quiet suburban neighborhood.
뭐냐? 할머니가 치매에 걸려서 다 죽였나? 흔들리자구나. 널 계세요?
Entry number 8. Recently, my grandmother has been acting strange. I've been waking up in the middle of the
아무도 없는데? 어이씨, 돌아갔어. 누구 있었나 본데? 뭐야, 갑자기 왜 조용해져? 배경만 사라졌는데.
근데 아까 그거 같은데? 귀신 아닌가? 아, 뭐야? 맵이 왜 이래? 그는 당신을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누구? 누가? 누가 날 용서하네? 접시 깨졌네. 아, 여기 숨어 있을까? 여기서 영원히 있는 거야. 아, 저기로 가야겠지? 아, 뭐? Hell is here. 그는 이곳에 살지 않아요. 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여기 있는 누구도 도움을 줄 수 없어요. 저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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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왜 아까 가까이 가야겠지? 사라졌어.